난 네가 좋아하는 BJ 아니야? 나 저게 되게 너무 서운해. 진짜 좀 많이 서운하네요. 진짜 좀 많이 서운하다. 아무도 내 걱정은, 진지한 내 걱정은 아무도 안 해. 날 알아주려고도 안 해. 이거 원샷 할게. 미쳤냉아 그만 쏴. 미쳤냉아 그만 쏘라고. 그만 쏴. 그만 쏴. 그냥 이거 원샷하고 끝낼게. 말했지. 그만 쏴. 그만 쏴. 그만 쏴. 그만 쏴. 그만 쏴. 미쳤냉아. 그만 쏴. 그래, 알았어. 그만 쏴.